시장을 합리적으로 움직이고 효과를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공정하냐도 중요해요. 그래서 임대사업자 얘기를 하는 겁니다.
임대주택 등록을 하고 다주택인 경우에는 취득세 깎아주고 종부세, 재산세 깎아줬고 양도세도 다주택 중과에서는 제외해줘다. 제가 보니까 좀 문제가 수요가 많은 아파트의 경우는 1, 2년 있는데 그 제도 자체가 그 8년이 지났어요. 의무임대기간이 지났어. 근데 일정 기간이 아니고 그것도 무제한으로 뭐 100년이고 1000년이고 중과도 안 하고 그럼 그때 샀던 사람은 300채, 500채 막 가진 사람도 많던데 그거는 양도세 중과 없이 뭐 한 20년 후에 팔아도 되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. 그건 좀 문제가 있죠. 하여튼 예측 가능한 사회가 돼야 되는데 정당한 노력을 한 사람들이 정당하게 보상받는 사회가 돼야 되는데 하여튼 이런 비정상적인 요소는 최대한 발굴을 해놓으면 좋겠어요.
계속 이 공정성의 의문을 던지는 거예요. 그 일련의 과정 속에 뭐가 있었냐면 1주택자가 다 똑같아? 아니야. 누군가는 투자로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공정하지 않지. 아파트를 두 채 갖고 있는 사람들은 합쳐서 20억이에요. 근데 누군가는 한 채로 갖고 있는데 100억 원이에요. 근데 한 채로 갖고 있는 사람은 거기서 시세 차익을 80억 원 내도 양도세를 적게 내요. 1주택자니까. 뭐가 공정하냐는 거예요. 이거를 끊임없이 물어보는 겁니다.